안녕. 오늘은 9번째 시간이야. 오늘 배울 것은 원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 원을 공부하고 5점을 따는 걸로 하자. 오케이, 가자. 원의 방정식이라고 적혀있지. 그래서 여기서부터 우리가 공부를 해볼게. 자, 원의 방정식은 아주 쉬워. 이 원의 방정식의 기본식을 알고 있어야 하는데, 원방의 기본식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r의 제곱이야. 자, 우리가 r은 많이 어디서 봤었지? 그래, r은 반지름이야. 뭐라고? 반지름. 그리고 우리가 이 원을 공부하면서 알아야 되는 것들 중에 하나는 반지름도 있지만 한 개가 더 있어. 그게 뭐냐면 a, b인데 이건 뭐냐면 원의 중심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원의 중심과 그 다음에 반지름을 알아서 문제를 푸는 거야. 이해했어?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그림에서 보자. 지금 원에서 반지름이 얼마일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 길이가 4라고 나와 있는 거지. 맞아? 그러면 반지름은 얼마지? 그렇지. 나누기 1을 해서 2야. 되겠어? 자, 근데 요 자리는 반지름의 자리야, 반지름의 제곱자리야. 그렇지. 반지름의 제곱자리야. 그러면 반지름이 2니까 반지름의 제곱은 얼마지? 4야. 맞지? 그래서 답은 2번 아니면 4번이 돼. 여기까지 알겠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게 원의 중심이라고 했지. 그러면 이게 4니까 여기는 얼마일까? 그렇지. 2야, 2. 이해했어? 반지름이 2고 또 두 칸은 또 2를 더 가서 4니까 중간에 있는 건 좌표가 얼마야? 2야. 그래서 이 초록 색깔 원의 중심의 좌표는 2,0이야. 이해했어? 오케이. 자, 그럼 여기다 넣어볼게. 2,0. 그리고 여기는 아까 4. 그러면 이 식을 조금 정리하면 x-2의 제곱 더하기 y는 뒤에 빼기 0은 어차피 0이니까 y제곱은 4. 이해했어? 오케이. 그래서 답은 얼마지? 그렇지. 2번이야. 할 수 있겠어? 오케이. 별로 어렵지 않아. 자, 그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 자, 그 다음 문제도 그럼 적고 시작할게. x-a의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은 r의 제곱. 그리고 r은 반지름.
그리고 A, B는 원의 중심. 이렇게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오케이. 자, 근데 문제에서 아주 친절하게 원의 중심을 말해줬어. 맞지? 자, 그럼 한번 넣어볼게. X에 마이너스가 있고 마이너스 2 그리고 이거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의 1의 제곱은 되겠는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r을 구해야 돼. 뭘 구해야 한다고? R. 자, 그럼 우리 r은 어떻게 구할까? 자, 여기서 힌트는 뭐냐면 y축에 접하는이 힌트야. 뭐에 접하는? Y축에 접하는. 자, y축에 접한다라는 말이 나오면 반지름은 원중심의 x좌표야. 원중심의 뭐라고? X좌표. 자, 한번 가볼까? 여기가 원중심이지 x좌표는 마2야. 맞지? 아, 그냥 x좌표 생각하면 안 되고 절대값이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야? 반지름이지. 그럼 이거랑 똑같은 걸 보니까 또 여기 있네. 얼마야? 2지. 이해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y축에 접하면 반지름은 중심의 x좌표고, 만약에 이걸 거꾸로 해서 x축에 접한다라고 문제가 나오면 반지름은 중심의, 그렇지, y좌표야. 되겠어? 자, 그래서 그럼 여기다 넣을게. 반지름이 2니까 2의 제곱. 자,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 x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1의 제곱은 4. 되겠어? 오케이. 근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문제의 보기랑 같아, 달라? 달라. 여기서 겁먹지 말고 그냥 이걸 풀면 돼. 우리가 앞에서 이걸 풀었던 것처럼 얘는 x 더하기 2, x 더하기 2 이렇게 하면 되고, 얘는 y 마이너스 1, y 마이너스 1 하면 돼. 그리고 혹시 공식을 기억한 애들은 공식으로 풀어도 괜찮아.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x 플러스 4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4. 되겠어? 오케이. 자, 그럼 조금만 정리를 해볼게. X제곱이랑 y제곱을 다 앞에 썼네. 그렇지. 그럼 그냥 그대로 정리할게. x제곱, y제곱을 앞에 쓰고, 그 다음은 xy, xy 이러는 거네. 그러면 x, 이 x를 더하고 넘어갈게. 얘랑 얘랑 더하면 그렇지 4x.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하면 마이너스 2y. 되겠어? 오케이. 그 다음에 나머지 4 뿔 1 4. 근데 4랑 1이랑 더하면 그렇지 5지. 근데 이 옆에 있는 4가 이렇게 넘어오게 되면 마이너스 4가 돼. 그래서 5 빼기 4는 얼마지? 그렇지 1이야. 그래서 플러스 1은 0. 되겠어? 오케이. 그래서 답은 3번이 돼. 조금 길긴 한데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을 거야. 모르는 게 있으면 댓글 남겨줘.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 여기는 중심의 좌표가 2,1이라고 적혀져 있고, 그렇지. 아까 말했던 거랑 반대 방향. X축에 접한다라고 나와 있어. 저 앞에서 이미 설명을 했으니까 X축에 접한다라는 거는 반지름이 중심의 Y좌표다. 되겠어? 오케이. 자, 그럼 넘어갈게. 중심이 얼마라고? 2,1. 자, 그럼 적어볼게. X-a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r의 제곱에서 여기다가 2랑 1을 대입하고, 그 다음에 y좌표니까 그러면 1의 제곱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 되겠어? 오케이. 그러면 x-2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은 1. 오케이. 자, 이 문제는 아주 쉽게 나와서 바로 답이 보이네. 그럼 여기는 이렇게 답을 해주면 돼. 그 다음. 자, 여기도 아주 쉽네. 그러면 한 번만 더 연습을 해볼게. 중심의 좌표 x-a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은 r제곱. 그 다음에 여기 중심에다가 3하고 2 넣고, 그 다음 반지름이 1이니까 여기 1 넣고. 자, 그럼 정리할게. x-3의 제곱 더하기 y-2의 제곱은 1. 되겠나? 오케이. 자, 그럼 얼마지? 그렇지. 답은 4번이 돼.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조금 문제가 달라. 뭐냐면 지름의 양끝점이라는 단어가 나와. 뭐의 양끝점? 지름의 양끝점. 자, 그럼 요거는 뭐랑 관련이 있냐면 반지름 구하는 거랑 관련이 있는데, 지름의 양끝점이라고 나오면 이 양끝점을 마2와 3이지. 그렇지. 그럼 마1과 3을 더해서 나누기 2를 하면 돼. 어떻게 하라고? 지름을 더해서 나누기 2. 그러면 얼마지?
그렇지. 2의 뿔 2니까 1이야. 되겠어? 자, 그럼 여기 중간이 얼마라고? 그렇지, 1이야, 1. 오케이. 자, 그러면 지름의 양끝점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반지름이 얼마가 된 거야? 반지름은 2가 됐어. 맞지? 이해했어? 오케이. 그래서 반지름은 2가 됐고 중심은 1,0이 됐네. 되겠어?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식에 대입할게. x-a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은 r의 제곱에다가 반지름이 2니까 4 적어주고 그 다음에 x-1의 제곱 적고 더하기 y는 혼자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y제곱. 되겠어? 오케이. 그래서 답은 2번이 돼. 할 수 있겠지? 오케이. 자, 그 다음 문제 넘어가서 여기는 3,4인데 아니네. 중심은 원점이고 점이 3,4래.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그렇지. 반지름이야. 뭐만 하면 된다고? 반지름. 자, 이 반지름은 우리가 아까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 배웠어. 뭐를 구할 때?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 그래서 이거는 혹시 기억이 안 나면 7번째 강의를 다시 들어보면 돼. 몇 번째? 7번째 강의. 7강에 가면 나올 거야. 자, 그럼 요거 한번 구해볼게. 점과 점 사이의 거리 1번 피타고라스를 쓴다고 했어. 뭘 쓴다고? 피타고라스. 그래서 직각삼각형을 만들면 돼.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그리고 피타고라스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다. 이렇게 풀었거든. 자, 그러면 직각삼각형을 한번 만들어 볼게. 요렇게. 보여? 오케이. 그럼 여기가 3이 되고 여기가 4가 돼. 보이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어떻게 보면 되냐면 이렇게 보면 돼. 여기가 a고, 미안해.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야. 그러면 여기에 3, 여기에 4. 이게 얼마인지를 몰라. 그럼 문제에 넣어볼게. 3과 4를 넣으면 그러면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은 C의 제곱이 돼. 오케이? 그러면 3의 제곱은 9고 4의 제곱은 16이야. 그래서 문제를 풀면 9 더하기 16은 그렇지 25고 이게 C의 제곱이 돼. 그 다음에 이거 7강에서 문제 풀 때 제곱을 없애기 위해서는 뭘 씌우라고? 그렇지, 루트를 씌우라고 했어. 그래서 C는 루트 25고 루트 25는 루트 5의 제곱이고 또 이렇게 해서 답이 얼마가 되냐면 5가 돼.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5야. 그럼 반지름이 얼마가 되는 거야? 그렇지, 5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문제 가볼게. X-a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은 r의 제곱에서 원 중심은 그렇지 원점. 원점은 그냥 0, 0 적으면 돼요. 원점이 뭐라고? 0, 0. 그 다음에 넣어볼게. 그러면 여기다가 5의 제곱이니까 5. 되겠나? 그래서 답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5의 제곱인 25. 그래서 답은 2번이 돼. 되겠어? 오케이. 그러면 이제 오늘 원의 방정식이 끝났어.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 10강에서 보자. 안녕.